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팔일 국내 축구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K리그 제주 유나이티드 대 인천 유나이티드 경기입니다. 제주는 울산에 이어 리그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고전하던 시기도 있었지만 전북과의 맞대결에서 지난 시즌 득점왕인 주민규가 멀티골을 넣으며 승리를 견인했는데 윤빛가람과 이창민 등이 부상 이슈로 휴식기 전 계속 결장했음에도 따낸 결과기에 더 의미가 있습니다. 조나탄은 팀에 빠르게 적응했고 김주공과 제르소 등 이선 공격수들이 위력적으로 수비를 돌파 중이기에 주민규에게 기회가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인천은 몬테네그로 대표팀을 이끌고 네이션스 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낸 무고사가 돌아와 이 경기 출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경기에서 루마니아 상대로 해트트릭을 기록하기도 한 무고사는 주민규를 제치고 리그 득점 일 위를 달리고 있기도 한데 엄청난 득점 페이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계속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아길라르와 김도혁, 송시우 등이 무고사의 득점 부담을 줄여줘야 하겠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제주는 직전 경기에서 전북에 승리하며 분위기 반전에 확실히 성공했는데 최영준의 노련한 경기 운영과 함께 중원 라인의 기동력이 단연 돋보였으며 측면을 활용한 빠른 템포의 역습 전개가 활발히 이뤄지면서 상대 수비를 위협했습니다. 리그 두 경기째 득점이 없던 핵심 일선 주민규가 멀티 득점에 성공하면서 다시금 득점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중에 있어 핵심 수비수의 이탈로 후방 제어의 난항을 겪고 있는 인천을 상대로 이들의 공격 플랜은 문제없이 가동되며 득점까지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반면 인천은 최근 흐름이 좋지 않은데 핵심 수비수인 오반석과 함께 중원의 여름이 이탈하여 생긴 균열로 인해 측면 배후 공간 노출이 잦아지고 있어 상대의 역습에 대한 아쉬운 대처가 실점으로 이어지는 중입니다. 만회 득점 가능성 역시 높지 않은데 무고사가 고군분투하며 나름 꾸준한 공격력을 이어가고 있으나 대표팀 차출로 인해 자리를 비운 상황입니다. 이번 일정을 앞두고 복귀 소식도 들려오고 있지만 대표팀에서의 잦은 일정으로 인한 컨디션 조절을 위해 경기에 나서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이번 일정에서의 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상대적으로 우세한 전력과 홈 이점을 안고 있는 제주의 우세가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제주 유나이티드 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두 번째 경기는 K리그 성남에프씨 대 대구에프씨 경기입니다. 성남은 리그 최하위에 처져 있는데 외인 선수인 뮬리치가 시즌 두 골에 그치고 있고 포항에서 영입한 팔라시오스 효과도 크지 않았던 공격진의 부진이 큽니다. 그래도 이종호가 왕성한 활동량을 보이며 새로운 희망이 되어주었고 구본철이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김남일의 페르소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을 잡아내는 등 휴식기 전 경기력이 살아난 것도 반등을 예고하는 점입니다. 대구는 아챔 복귀 이후 여섯 경기에서 무패를 달리며 상위권 진입을 노리고 있는데 무승부가 많긴 하지만 패배는 없는 상황입니다. 에드가가 이탈한 자리에 나서고 있는 제카는 다섯 경기에서 두 골을 넣으며 가능성을 보였고 세징야와 라마스 등 브라질 커넥션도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단 주전 윙어 역할을 해주던 고재현이 유이십삼 아시안컵 이후 돌아와 휴식할 시간이 적었기에 정상적으로 출전이 어려울 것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성남은 최근 흐름이 좋지 않은데 공식 두 경기 연이은 패배로 분위기가 침체되어 있습니다. 핵심 수비수인 권완규의 이탈로 인해 균열이 생긴 수비 라인은 후방 제어에 어려움을 겪는 중입니다. 중원 싸움에서의 열세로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주게 되면서 잦은 역습 허용이 실점으로 이어지는 중인데 전방에서의 이타적인 플레이와 빠른 템포의 공격 전개를 펼치는 대구를 상대로 실점 가능성이 다분한 상황입니다. 반면 대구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무를 기록하며 나름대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꾸준한 공격과 함께 막강한 화력을 자랑하며 엄청난 득점 페이스를 이어가는 중인데 앞서 치른 다섯 경기 모두 득점에 성공했으며 이중 네 경기에서 멀티 득점 이상을 기록했을 정도로 압도적인 공격 퍼포먼스가 단연 돋보이는 상황입니다. 고재현과 세징야의 이선의 활약이 상당하며 핵심 일선인 제카의 장신을 활용한 제공권 싸움에서의 우위를 통해 다양한 공격 패턴을 자랑 중에 있습니다. 다만 대구는 유독 올 시즌 원정 경기에서 승리가 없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겠고 또한 최근 경기에서 실점까지 이어지고 있는 점도 고려해야 하겠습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승패로의 접근보다는 대구의 최근 공격력과 성남이 홈에서 힘을 내줄 가능성이 높기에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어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유월 십팔일 국내 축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